아, 제발 붙이고 싶다. 아, 가자! 오늘 이렇게 6.1로 4트하면 본다고? 오케이. 지금! 네. 아, 자, 일단 고강복이 있으니까 고강복 쓸 수 있는데 요번에는 고강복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처음은 예, 복구 잘 주니까. 아, 그쵸. 네, 역시 잘 주더라고. 아, 슈바 딱 커트에 바로 붙는 느낌으로 왔어야 되는데 안 붙네. 일단 해보자. <laughs> 나도 막 눌리고 싶다. 저도 막 <laughs> 눌리고 싶은데 아, 너무 안 붙어. 막 누를 수가 없어. 제발! 한 번만! 아씨, 새끼. 아, 존나 안 붙네 진짜. 씨발. 아, 요번에도 고강복 아낄까? 아, 해커 할 때도 써야 되고 하니까 아, 아끼고 싶긴 한데 2만 개 남았거든요? 아, 씨발 개인. 아, 좆됐다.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그냥 고강복 쓸걸. 아, <laughs> 미쳤나봐 내가. 아, 왜 저랬지? 아니죠, 설마. 계단 아니죠? 아, 존나 큰데 계단이면. 아, 4카. 아, 진짜 이번에 만약에 복구 제대로 되면 다시는 보석을 쓰는 그런 멍청한 짓 안 할게요. 제발. 너무한다. 아, <laughs> 아, 잠깐만. 내 보석. 아니 그거 나 써야 돼 보석. 아, 다 있어. 아, 다행이다. 와, 4,000개였다 마지막에. 여러분들 몇 개 썼냐? 와, 10,000개, 9,000개 썼다. 9,000개. 와. 어? 아, 씨발. 아, 이거는 이렇게 되는구나. 이건 몇 올랐지? 유민 넣었으면? 많이 오른 것 같은데? 강화는 여기서 할게요, 여러분들. 여기 소리 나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할게요. 아, 마지막인데. 마음을 비워. 아, 바로 넣을게. 잠 다시. 제발! <laughs> 아, 씨, 아, 아직 근데 아직 기회 많다. 왜냐면 아, 일단 뽑고 갈게요. 와우. 아, 일단 제가 건의가 없거든요, 여러분들. 팔리는 동안에 여러분들 그거 좀 할게요. 좀 팔 거 있으니까 게임 할게. 다시 LD로 가자. LD란다. 다시 아이패드로 갈게요.
테임즈가 붙어가지. 아, 솔직히 근데 요새 마구마구 현질하기 싫어. 솔직히 방송하는 사람 중에 현질하는 사람 나밖에 없어요. 근데 왜 그렇겠냐? 돈이 안 되니까 현질 안 하지.
마구
나는 근데 뭐 난 유튜브를 하니까 현질을 하는 거지. 나도 솔직히 현질하는 거 진짜 아쉽거든요. 아깝거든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네요.
뭐?
쳐냅니다. 안타.
아, 스윙 정말 날카롭습니다. hitting 포인트가 너무 좋아요.
닉변했어요, 닉변. 방송하는 사람이 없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마구마구로 방송을 해서 돈을 못 버니까 방송을 안 하는 거야.
감독 이 순간의 대타를 기용하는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그건 어쩔 수 없거든. 그건 잠깐, 이분 교체 2개 썼는데?
좋은 스윙을 하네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수비수 슈퍼캐치.
오케이, 나이스. 유튜브 각 안 나오니까 그런 거지. 그것도 맞지.
타자가 움찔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그것도 맞죠.
아, 볼에 휘두르고,
사장님이나 나 말고는 마구방송은 이제 거의 이제 하기 힘들다 봐야죠.
아, 저 공을 스윙하는군요. 스트라이크.
왜냐면 수익이 없거든요. 내가 알기로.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다 썼거든, 왕진이. 아, 안 뛰지, 안 뛰지. 지금이니! 아씨! 아씨!
송구 주자 도루 성공입니다. 세이프.
이 도루 정말 귀중한 도루거든요.
아, 개 같은 거. 아, 그냥 놔둘 걸. 아씨.
쳤습니다.
아, 그냥 놔둘 걸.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니네.
우익수가 잡아냅니다.
자, 저런 수비는 혼자 보기는 정말 아까운 수비죠.
아, 그냥 놔둘 걸. 미쳤나보다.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감독의 생각을 한번 믿어볼까요?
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쳤습니다. 공이 높게 날아갑니다. 멀리 가냐? 홈런! 홈런! 홈런입니다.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아쉽네요.
아, 짜증나.
이렇게 승부하면 위험했거든요.
아, <laughs> 진짜 열받네, 씨. 아, 나 느낌이 요번에 점수 못 내면 질 것 같더라고.
쳤습니다. 파울.
어쩐지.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조커클이라고요? 조커클이 뭔데?
볼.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아, 잘 쳤네.
투수 오늘 제대로 타자들을 농락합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하고 맙니다.
아, 그냥 무지성으로 휘두르는 분한테 홈런을 쳐맞았단 말, 홈런을 맞았단 말이야?
스윙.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그냥 무지성으로 휘두르는데 이분?
볼을 스윙을 합니다.
아, 그냥 휘두르잖아.
스윙.
타자가 제대로 속았네요.
아, 존나 에반데?
아, 정말 약오르겠어요.
윗공에 그냥 휘두르는데요? 아니, 지금 아니구나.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이에요.
되는 게 없네, 되는 게 없어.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근데 확실히 뭐야, 김진성 포크볼은 좀 존나 약하긴 하다.
아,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여태까지 김진성 포크볼 던져가지고 홈런 안 맞은 적이 없어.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아, 일단 1점 좋고요.
타구가 정말 잘 맞추네요.
아니, 이분은 근데 지금 투구가 없거든요?
잘 쳐요.
오케이. 할게요.
포수 잡았습니다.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없거든? 연투가 딱 느낌 오죠? 아, 씨발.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공은 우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아, 까비! 아, 근데 이거 그냥 걸리면, 스치면 사망이야, 이 친구.
파울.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우익수, 우익수, 우익수 쪽에 안타.
죽어!
투수가 잘 던지고 타자가 잘 쳤네요.
되졌죠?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자, 바깥쪽 와야죠?
쳤습니다.
어?
타구가 외야로 갑니다. 수비수 슈퍼캐치.
자, 저런 수비는 혼자 보기는 정말 아까운 수비죠.
아니, 씨발, 이게 왜 홈런이 안 돼?
대단합니다.
당겼는데. 죽어, 이 새끼야! 왕진이!
멀리 날아갑니다.
컷!
담장 쪽 담장 넘어갔습니다.
<laughs> 나이스.
홈런.
오케이. 저 왕진이 컷!
결국 이 타자가 여기서 한 방 날립니다.
아, 잠깐만. 아, 그거 패키지야. 패키지 좀 지르고 가자. 일단은 65,000 한번 더 지를게요. 요거 질러가지고. 아, 49,000원짜리. 요거 하나만 더 하자, 여러분들. 이거 맞지? 잘못한 거 아니지? 그치? 자, 49,000원짜리 하나 했거든요. 그냥 빠꾸 없이 가겠습니다. 일단은 한 번 더 되니까 요번에 안 쓰고 갈게요. 아, 그냥 상승권 쓰고 갈게요. 아까 어떤 분이 이거 쓰면 좀 잘 붙는다고 하더군요. 근데 요거만 쓰고 갈게요. 왜냐면 3%짜리는 6.1대 갈게. 저거 장효조 팔리면은 가능하거든요. 아, 그래. 게임에 현질 너무 많이 하지마. 나도 솔직히 오늘 현질하는 거 여자친구 몰래 하는 건데 방송 보고 있나 모르겠는데 나도 많이 안 하잖아. 나는 딱 여자친구가 쓸 만큼만 하래요. 꽉 안 차도, 꽉 안 차도 돼. 어차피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재료 꽉 못 채워요. 지금 저거 비싼 거 팔려야 돼, 비싼 거. 야, 근데 오히려 이런 데서 붙는 거 아니야?
얼마? 얼마? 자, 일단 복권 쓸게요. 아, <laughs> 진짜 언제 주는데 이거. 아, 언제 줄 건데 도대체. 내가 너무 요새 너무 악하게 살아서 그런가? 방송을 너무 악하게 했나요, 여러분들? 아니, 왜 안 주는 거야? 난 마구마구의 진심이라고 닉을 바꿨거든요, 여러분들. 왜냐면 나 이렇게까지 하면은 줄 줄 알았어. 와, 진짜. 아, 나 미치겠어. 근데 진짜로 내가 돈이 남아 도나봐. 내 마음으로는 내가 돈이 남아 돌아서 이거 하는 줄 아나봐. 돈 없어 나 이제. 진짜 마지막이다 진짜로. 왜 그래 나한테. <laughs> 너 진짜 너무해. 아, 미치겠네. 아니 근데 이거 제가 8카를 돈 주고 샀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봐. 아씨. 아이고 가나 형님 5만원 가져.
1주년 축하요. 10카는 끝까지 가줘야죠. 유유.
버프 받을게요 제대로. 제발 한 번만. 씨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꼭 붙으시길 키읔.
아, 부과금.